방금 전에 제가 큰 칡인 줄 알고 캤는데 보면은 여기 칡이 이렇게 여러 개 한 줄기로 나가지 않고 이게 낱개로 칡이 갈라지는 바람에 큰 칡이 되지 못하고 이렇게 작은 칡만 됐습니다. 사실상. 그리고 여기 처음 시작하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줄기나 진배 없는 정도로 뿌리라고 보기 힘든 것 같은데, 요 정도 내려왔을 때 이제 뿌리가 시작되는 건데 그마저도 너무 작게 갈라져서 큰 칡이 되지 못해서 빠른 시간 제가 정리하고 그나마 그냥 맛을 보려고 조그마한 거 이게 채취해 왔습니다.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.
어떤 게 좋은 칡이죠?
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뜯었을 때 잘 뜯어지는 것들이 안에 이렇게 감자처럼 가루 성분이 많기 때문에 쭉 늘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부서지거든요. 이렇게 뜯으면은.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가자.